안녕하십니까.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TV 우공이산 주식TV. 자, 이번 시간은 6월 9일 장전시황 공부하는 시간이고요. 자, 미국 증시가 조금 아쉽게 끝났어요. 그쵸? 0.8%, 아이고, 자, 뭐 눌린 거죠? 자, 나스닥 0.7%, S&P 1%, 반도체 2.39%. 자, 어제 우려했던, 그쵸? 상승을 하면은, 최근의 구간은 상승을 하면 하락을 하고, 하락을 하면 올라오고, 자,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역시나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치고 올라가기엔 부담스럽다 그거죠. 그쵸? 올라갈 모멘텀이 있느냐, 자, 그런 부분을 지금 생각하는 것 같은데 여전히 힘이 없고, 그쵸? 거래량도 대금이 완전 죽어 있어요. 지금 이 올라온 상태에서 대금이 붙지 않고 있어요. 대금이 붙어야지 올라가거든요. 그쵸? 대금 없이 지금 횡보하고 있는 모습, 거래 대금이 안 터지는 상태에서, 좀 전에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또 영상이 날아가는 바람에 다시 찍는 거라 또 목이 조금 그런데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자, 위에 또 위에서 밑으로 올 수 있다는 것도 중요하고, 미국 증시도 주봉이 지금 음봉이 됐거든요. 저것도 다 지금 십자 음봉 도지가 됐는데, 자, 이 음봉이 양봉으로 마감을 해줘야지 다음 주에 이렇게 20주선 도전을 할 수 있는, 돌파를 한다가 아니고 도전할 수 있는 모습인데, 전체적으로 조금 쉽지 않아 보인다. 그래 보이고, 일단 중요한 건 마감을 잘 해줘야 되는 거고, 그렇죠? 여기서 만약에 음봉 도지가 계속 나온다 그러면 이렇게 반등을 강하게 했잖아요. 여기 120주선에서, 주봉상 120주선에서 강하게 반등을 했다가 지금 저항을 만난 거란 말이에요. 20주선 저항. 자, 차트 이런 하락 중인 종목들 상담 드릴 때 말씀드렸던 부분, 강조하는 부분이죠. 이렇게 중요한 지지라인에서 강한 반등이 나오고, 그리고 저항을 만날 때는 현금화하고 기다려 지켜봐야 된다고 하는 구간인데, 지금이 딱 그런 구간이에요. 이렇게 꺾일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여기서 양봉이 나오면서 치고 올라가주면 가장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확률이 크단 말이에요. 그렇죠? 더 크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좀 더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내려올 확률이 더 높다고 보긴 하는데, 좀 여기서 이제 더 돌파를 해주는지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에요. 아시겠죠? 무리하실 구간은 아니고, 미국 증시가, 우리 증시도 마찬가지죠. 어제 흐름이 좀 좋지 않았고, 어제 그저께부터 흐름이 좋지 않았죠. 장대 이때부터 조금 애매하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우리가 준비를 했어야 되는 구간, 20주선 지금 터치를 하는 구간이잖아요. 그죠?
여기서 돌파를 실패를 했고 음봉을 맞았고, 그쵸? 단기 상승이 많았기 때문에 추가 조정을 생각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음봉 이후에 자, 그저께 장대 음봉을 맞았고 어제 반등 시도를 했으나 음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좀 좋지 않게 마감한 거예요. 어제 하락폭이 큰 건 아니었지만 21선 바로 위에 마감을 해놨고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미국 증시가 하락을 함에 따라서 이제 야간 선물이 0.45%, 그 0.45% 갭 하락을 한단 말이고, 갭 하락을 시작한다는 것은 21선 밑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중요한 거거든요. 시장이 21선 위에서 노느냐, 이탈을 하느냐, 이 부분이 중요한데 지금 아직 방향을 돌린 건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이제 횡보, 그냥 누워 있는 상태인데 이평선이 자, 위로 잡을지 아래로 잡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 누워 있다가 다시 내려갈지 아니면 올라갈지 아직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밑에서 어쨌든 중요한 건 주가는 21 이평선 밑에서 시작한다는 거. 오늘 이렇게 양봉을 만들어 주면서 21선 위로 올라서주면 가장 좋겠지만 이것에 실패하고 나면 이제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21선이 저항으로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다시 돌파하고 올라가기 전까지는 조심해야 된다. 자, 그 점을 명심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렇죠? 오늘 뭐 여기서 0.45% 근처에서 이렇게 마감을 해주면 오히려 더 고마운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급등을 해주면 가장 좋겠지만 가장 또 조심해야 되는 상황은 장초반에 이렇게 상승 시도를 할 수 있거든요. 반등 시도를 하다가 보합 근처 아니면 또 21선 근처까지 이렇게 반등을 해주고 돌파를 실패하고 이렇게 밀려버린다. 음봉이 크게 된다. 그렇죠? 이렇게 시가 이후 반등을 시도했다가 이렇게 음봉이 이렇게 나와버린다. 만약에 그러면 추가 하락을 더 각오해야 되는, 그렇죠? 이 저점인 이런 구간인 지지 테스트, 그리고 더 밑에 구간 지지 테스트를 할 수도 있는, 자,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어쨌든 코스닥은 일단 코스피는 조금만 더 빠지면 일단 지지선 근처에 오기는 왔는데, 그렇죠? 그래서 무턱대고 매수하기는 또 조금은 애매하다. 어쨌든 21선 아래고 여기서 일단 이 구간을 잘 지켜주는지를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지, 그렇죠? 여기를 일단 지켜주는지 잘 봐야 되고, 코스닥 역시 코스닥은 아직 조금 많이 남아 있는데 이렇게 이 구간이 최종 지지라인 근처라 보면은 일단 지난번에 꺾였다가 올라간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주는지 일단 봐야 되고, 그렇죠? 갭하락 이후의 흐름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내 마녀의 날이라서 어떤 식으로 올라갈지 예측하기가 너무 어려운 날이죠. 자, 일단은 조금은 관망 쪽이 또 오늘도 역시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오늘도 역시 관망 쪽이 더 맞는 거 아닌가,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뭐 각자가 판단을 하실 일이라 생각이 되고, 시장 자체가 분명히 하락 추세 중에 반등이 한번 강하게라기보다 이제 추세적으로 좀 반등이 한번 나왔다가 다시 꺾인 모습이라서, 그렇죠? 보면 꺾일 때는 확 꺾이고 지금 올라갈 때는 천천히 올라가고, 그만큼 상승의 힘이 강하진 않다는 거예요. 이런 거는. 그렇죠? 꺾일 때는 확 꺾이고 좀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확 꺾여 버릴지 이렇게. 그렇죠? 물론 이때와 다른 점은 이제 21선 위에 있다는 점인데 밑으로 내려오고 여기서 돌파 실패하면 또 내려올 수 있다는 거. 그렇죠? 월봉으로 봐도 밑에 구간을 충분히 테스트할 상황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밑에 구간까지 기다려보는, 그런 기다려보다가 이제 방향을 턴하면 그때 매수를 하는 게 어떨까 일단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시장 자체가 좋진 않아요, 아직까지. 그래서 무리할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역시나 장중에 이제 미국 선물지수, 외국인 기관 매매 동향 이 정도는 꼭 파악을 하시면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분명히 시장이 좋지 않아요. 지금 좋지 않은 상황이고, 눈치 보기 장세고, 뭐 전쟁 리스크도 있고, 금요일이 이제 10일이 북한 핵실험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렇죠? 이것도 우리는 일단은 지켜봐야 돼요. 진짜로 핵실험을 하는지, 핵실험을 해서 주가에서 반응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것도 봐야 되고, 그렇죠? 만약에 그거를 핑계로 급락을 시켜버릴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더 확 빼버릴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물론 매수 찬스가 될 수도 있겠지만, 자, 아직까지 넘어야 할 산들이 많아요. 무리하지 마시고 조금 차분하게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힘든 하루가 될 수도 있는데 오늘도 잘 이겨내시고 성투하시고 수익 많이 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성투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